아무도 없어도 이 주님이 와서 계신다는 그 확신이 있고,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되어진다는 그 확신이 있고 증거가 있잖아요. 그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배란 말이에요. 주님이 하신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있는 겁니다. 주님만 자랑하는 거예요. 교회가 해야 할 일은 기도, 찬송, 그리고 누구 자랑? 교회 자랑 아니요. 목사 자랑 아니요. 주님 자랑입니다. 이 세 가지만 하면 끝나요. 이 자랑 외에는 다 헛된 거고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. 우리가 세상을 사랑해서 안 되는 이유를 살펴봤습니다. 그런데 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서 우리가 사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을까요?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 본문은 본문의 말씀대로 아버지의 사랑을 잃으면 세상에선 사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죄로 인해서 죄 가운데 빠지고 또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그 결과 죄를 범한 인간들은요, 정욕의 배출구와 같은 곳이 된